먹을 때 막 기름 즙즙 나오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네요. 아, 음, 음, 맛있어. 음. 뭐야. 아우씨. 내가 시킨 건 생차돌 사시미인데. 음, 이게 맞다네. <laughs> 잘라야겠다. 냉장고에 넣었다가 다시 꺼내야지. 어, 어이씨. 음, 음, 좋아. 좀. 아, 어, 여기 찔찔. 일단 가장 궁금했던 차돌박이 사시. 음, 차돌박이 육회라 그래가지고 비주얼이 좀 생소하잖아요. 먹을 때 막 기름 즙즙 나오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네. 오히려 산뜻해요. 많이 안 느끼하고 끝에 소고기 기름진 맛이 남아요. 오, 매력적인데? 아, 어, 진짜 김치 후레이크에서 김치 맛 난다.
음! 음! 아. 이게 팔도 비빔면이랑 또 다른 맛이, 제가 비빔면 팔도 말고는 잘 안 먹는 게 나머지 너무 매워서. 근데 이건 많이 안 맵고, 그리고 김치 플레이크? 그게 들어가서 김치향이 살짝 나면서 뭐야 되지, 좀 색다른 맛이라 해야 되나? 그냥 익숙한데 색다른 맛? 김치 비빔면 같은 거 먹는 맛이고, 이걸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, 여기에 노른자가 없잖아요. 육회에 노른자 넣을 건데 노른자가 없는데 이 소고기 기름 때문에 노른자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되게 이게 이것만 먹으면 되게 상큼한데 이게 육사시미랑 같이 먹으니까 되게 부드러워지네. 음, 신기해. 아, 음, 이게 요새 X에서 유명한 레시피라고 해서 해봤는데 이 채썬 마늘이 킥이라고 하더니 진짜 맞네. 좀 더 개운해져요. 음. 다진 마늘이 아니라 채썬 마늘이니까 그 다진 마늘의 그 끈적끈적함이 없네요. 되게 산뜻해요. 근데 제가 원래 평소에 하던 레시피랑 엄청난 차이는 아닌데 채썬 마늘만 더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그게, 그게 되게 매력이 있다. 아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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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는데? 이게 배가 아삭아삭 씹히니까 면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. 음, 음. 아, 불닭마, 불닭 스리라차? 치폴레, 치폴레. 응. 음. 근데 이게 처음 먹어보니까 이게 원래 이런 맛인가 싶긴 한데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기름에서 고소한 맛이 엄청 진하게 나와요. 음. 근데 이거 좀, 이거보다 좀 더 얇게 썰렸으면 어땠을까라는 <laughs> 마음이. 암 생차돌이니까 이렇게 좀 얇게 써는 건 힘들긴 했겠지만. 음.
아니, 차돌박이 생사시미가 진짜 웃긴 게 씹을 때 느낌은 솔직히 유쾌하진 않거든요? 너무 물컹물컹하고 좀 오래 씹어야 돼요. 약간, 약간 기름져서 그런가? 씹으면 살짝 도망가는 느낌이야. 계속 오래 씹잖아요? 그러면 또 되게 맛있는 고소한 맛이 나와요. 처음에는 음, 약간 이런 느낌으로 씹는다면 나중에는 음, 맛있어 이렇게 씹게 된다. 약간 이게, 이게 뭐지? 아 진짜 대체 이게 무슨 맛이지? 그럴 일은 없긴 한데 어제 밤부터 집에 무당벌레가 들어와 있어요. 지금 저기 천장 위를 걷고 있는데 뭐 일단 뭐 무당벌레는 귀여우니까 일단 냅두거든요. 근데 촬영하다가 저게 내려오면 어떡하지? <laughs> 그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. 음, 육회 진짜 맛있다. 아, 어, 맛있어. 제가 차돌 육회를 한 번도 안 먹어봐서, 육사시미를 안 먹어봐서 이게 맞는 건지 아닌지 모르니까 일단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부었어요. 모르겠어요. 하. 음, 맛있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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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구운 게 너무 맛있다. <laughs> 음. 아. 음. 차돌을 생으로도 먹어도 나쁘진 않긴 한데 저는 역시 익혀 먹는 게 더 취향인 것 같아요. 훨씬 더 고소해. 맛있다. 입맛이 촌스러운가 봐. 음. 차돌 육사시미는 힘들구만. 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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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, 음. 음.
음. 마늘 채 썰어서 넣어보세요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얼마 전에 술 먹고 눈썹 다듬다가 거의 지금 원형 탈모 온 것처럼 빵빵 <laughs> 술 먹고 막 하다 어? 하고 어? 이거 이거 이건 아닌데 어? 아, 그러고 더 이상의 정리는 포기하고 그냥 놓고 기르려고 그냥 방치하고 있어요. 다음에는 촬영 때 처음 먹는 걸 하지 마라. <laughs> 이렇게 당황스러워. 너무 처음 먹어본 데다가 기대가 좀 많아가지고 사시미를 너무 좀 힘겨워했던 것 같아요. 음?